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주니어입니다. 네, 제가 지금 한 가지 추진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비교를 원하시는 같은 클래스의 두 차량이 있으시다면은 그것들을 이 영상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아, 이거 두 개 붙어볼 만하겠다 하면은 제가 그 두 차량으로 1대1 비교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시리즈로 계속 이어나갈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근데 좀 붙을 만한 것들을 적어주셔야지, 바피드 블릿이랑 프로젠 T20 같은 거 비교해달라고 하면은 안됩니다. 걔네 둘이는 비교가 안되니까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 영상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주니어입니다. 네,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일단 죄송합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도저히 유튜브를 할 틈이 안 나가지고 결국 아타카 리뷰 미루다 미루다 결국엔 안 했는데, 일단 그것 때문에 사과의 말씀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번에 드디어 3월달에 패치한다는 말이 많았던 거 드디어 패치를 했습니다. 이제 패치한 지 좀 지났죠? 이번에 레이스 패치와 함께 굉장히 수많은 차들이 GTA에 다시 왔습니다. 다시 패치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 도미네이터의 후속작입니다. 도미네이터 GTX 이 차를 포함해서 슈퍼카도 4대나 나오고 굉장히 리뷰를 안 할 수 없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사람들 말이 이번 신차들에 좀 문제가 좀 생겼다고 해가지고 한번 조사차 들어와 봐서 많이 굴려봤는데 차량들을 일단 제가 이걸 좀 알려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대로 이게 원인이 뭔지, 지금 더블 클러치가 안 먹힌다는 둥, 차가 직발이 힘이 없는 것 같다는 둥, 길거리에서 몰고 다닐 때 그거를 일단 그거 먼저 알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새로운 핸들링 시스템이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 스턴트 레이스 기억나시죠? <clears throat> 스턴트 레이스 때 downforce라는 새로운 핸들링 시스템이 추가가 됐잖아요. 이번에 그거와 마찬가지로 엔진 resistance라는 이름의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뜻을 해석하면 엔진 저항, 엔진 강도, 엔진 내구성 그런 게 되겠는데, 도저히 이름만 들어서 이게 어딜 봐서 핸들링과 관련이 있는지 그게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아직 이 시스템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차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차의 핸들링에 어떤 효과를 주는지 그런 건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번에 나온 모든 신차들에 적용되는 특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예, 이 두 가지 특성이 굉장히 차를 그지같이 만들었어요. 예, 차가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더블 클러치가 안 먹히고 막 차가 막 안 나가는 느낌 나고, 이 두 가지 특성 때문에 차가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제가 일단 이거를 설명을 좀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단은 이걸 좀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이 특성들에 대해서. 자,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이 특성들은 이번에 나온 이 엔진 resistance 이 시스템과는 별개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로지 이번에 나온 모든 신차들에게만 공통으로 적용되는 특성이라는 겁니다. 이 업데이트 이전의 차량들에게는 나타나지 않는 이번 신차들에게만 나타나는 고유의 특성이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 신차들의 핸들링 스크립트에 녹아들어있는 특성이에요. 일단 이 특성들을 언급하기 전에 한 가지 이 게임에 존재하는 팩트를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커브 부스트 아시나요? 커브 부스트. 모르실 수도 있는 분을 위해 설명을 약간 드리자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연석을 계속 좌우로 끼고 이동하면서 지속적으로 연석을 밟음에 따라 그냥 도로를 달릴 때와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가속을 얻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GTA에서는 이런 연석을 밟으면 RPM 게이지가 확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GTA에서 알고 있던 차량들은 그렇게 지속적으로 RPM 게이지를 확확 rev limit까지 끌어올려주면서 원래대로 주행하면 얻을 수 없는 빠른 가속을 얻었던 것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번에 나온 신차들은 좀 다릅니다. 이번에 나온 신차들은 눈에 띄는 두 가지 특성이 존재하는데 이 특성들이 버그가 아니라 락스타가 직접 구현한 거라는 게 문제예요. 근데 제가 느끼기로는 아무리 의도한 거라지만 그 정도가 조금은 지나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게 좀 너무 심각하거든요, 되게. 첫 번째 특성은 rev limit 근처에 가기도 전에 변속을 하는 거랑 미리, 두 번째는 rev limit에서 변속하지 않고 한참을 있다가 변속하는 그런 특성입니다. 이 두 가지 특성이 신차들 거의 대부분에 들어있고 이 신차들을 몰 때 치명적인 요소로 작용하는데, 첫 번째 특성은 차가 가속하는데 아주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조금 더뎌지긴 하는데 어쨌든 가속을 하긴 해요. 하긴 하잖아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가속을 하기만 하면 되니까. 하지만 이 두 번째 특성은 차의 가속에 진짜 굉장히 치명타입니다. rev limit 근처에서 주구장창 돌려봤자 차는 더 이상 가속하지 않아요. 더 가속을 하려면 변속을 해야 되죠. 하지만 이 두 번째 특성은 아까 말했다시피 rev limit에서 한참을 돌리다가 변속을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 변속을 하기 전에 현자 타임이 생기게 되죠. 이 현자 타임 동안에는 차가 가속을 하지 않으니까 운전자는 차가 멍 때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건 트랙을 주파할 때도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근데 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제가 아까 커브 부스트를 언급했었죠. GTA의 모든 차량은 연석을 밟으면 RPM 게이지가 상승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때까지 나왔던 차량들은 연석을 계속 지속적으로 밟음으로써 RPM 게이지를 빨리빨리 상승시키고 변속을 빨리 해서 일반적인 주행에서 얻을 수 없는 미친 가속을 얻는 커브 부스트가 가능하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특성 때문에 이 신차들이 아주 개발암물질이 됩니다. 굳이 스턴트 레이스의 연석이 아니더라도 GTA의 일반 공공도로에는 작은 턱부터 도로의 굴곡까지 정말 수많은 연석들이 존재합니다. 이 연석들은 신차들의 RPM 게이지를 rev limit까지 급상승하게 만들고 이때까지 존재했던 차량들과는 다르게 행동하는 특성을 가진 신차들을 rev limit에서 한참을 멍 때리다가 변속하게 만드는 주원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엔터티 XXR이나 타이판을 탔을 때 차가 팍팍 치고 나가지 못한다 라는 느낌을 받는 것은 이제 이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차가 멍 때리니까요. 거기에 수시로 나타나는 첫 번째 특성까지 겹치면 1인칭으로 공공도로를 달릴 때 이 타코미터가 아주 개판 5분 전이 되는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커브 부스트도 마찬가지 이유로 신차들에게는 잘 먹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속에 악영향을 주죠. 더블 클러치도 마찬가지로 이것 때문에 먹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연석이 양옆에 가장자리밖에 존재하지 않는 스턴트 레이스 트랙을 달릴 때나 공공도로에서 그나마 평평한 도로를 달릴 때에는 이 특성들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 엔터티 XXR 같은 경우는 최고속도가 상당히 상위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차가 얌전하게 굴고 잘 달릴 수 있을 때가 이런 유의 레이스를 할 때입니다. 도로가 평평하고 깔끔할수록 이 신차들이 더 깔끔하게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이런 조건을 따지는 차들이 지금 GTA 실정에 맞을까요? 아무래도 현실성을 생각하느라 더블 클러치도 막고 이렇게 구현을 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조건을 따져서야 현재 최상위권에 군림하는 차들의 명함도 못 내밉니다. 이거 아주. 아니 최상위권이 뭐야, 밑바닥을 깁니다. 아주 성능이. 이번 신슈퍼카들은 타이런트랑 테저렉트 같은 경우 제외하고는 굳이 이 특성들이 아니더라도 기본 스펙도 딱히 좋지가 않아요. 아, 테저렉트도 뭐 딱히 눈에 띄진 않는구나. 네, 테저렉트 같은 경우는 전기차라서 가속이라도 괜찮지. <clears throat> 엔터티 XXR 같은 경우는 다운포스 수치가 1.75, 타이판 1.2, 역대 슈퍼카 중 진짜 최악입니다. 프로젠 GP1이 1.25였는데 얘가 이번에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1.2, 극혐입니다 아주. 다운포스 수치가 이렇게 바닥을 기면은 무슨 일이 생기느냐.
고속에서도 개판이고 저속에서도 개판인 진짜 이도저도 아닌 차가 탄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타이판 몰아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굼뜹니다, 차가. 이번 테저렉트 같은 경우 이번에 나온 거 1.7입니다. 핸들링 안정성이 싹 다 개판이죠. 타이런트는 3. 네, 얘 한 혼자 3입니다, 3. 이렇게 기본 스펙도 딱히 눈에 띄지 않는 스펙인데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이런 특성들까지 겹치니 차가 그야말로 병신이 되는 겁니다. 아주. 테저렉트 같은 경우는 그나마 훨씬 나아요. 왜냐? 전기차다 보니까 얘는 변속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특성들이 안 나타나. 그래서 테저렉트 혼자 이런 현상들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죠. 280만 달러짜리 차가 고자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락스타가 GTA6를 준비하느라 여러가지를 테스트해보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운전 시스템을 이런 새로운 시스템도 도입하고 하는 것 같은데, 제발 몇백만 달러짜리 차 가지고 이렇게 장난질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두 푼도 아니고. 그래도 추후에 이 시스템 자체의 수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 거라 믿어야죠. 락스타가 차 하나하나를 너프를 때리거나 버프를 때린 적은 없는데, 만약에 이랬다면은 그 차에 버그가 존재해서 버그 픽스를 했을 때입니다. RHB나 타이러스 같은 케이스와 같이 스포일러 버그를 고친 거라든가, 아니면은 최근 차량 좀 들춰보면은 람바다티 비세리스 그거 서스펜션 버그, 그것 때문에 속도 버그 엄청난 최고 속도가 나왔죠. 네, 그거 고친 거랑 예, 뭐 등등. 아니면 downforce 시스템 전체에 손을 댄 적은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저번 밀수작전 업데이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기밀매 업데이트 때 downforce 시스템 자체를 너프 때린 거를 밀수작전 때 롤백을 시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특성과 엔진 resistance 이 시스템도 추후에 수정될 가능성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게 지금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이번에 190만 달러짜리 타이판 같은 경우는 차 성능이 아주 바닥을 기거든요. 솔직히 새로운 시스템을 처음 도입할 때 나오는 슈퍼카들은 좀 좋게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downforce 시스템이 처음 나왔을 때 나왔던 이 세대 슈퍼카 RHB, 타이러스 ETR1 이 세 차량은 스포일러 버그가 고쳐진 이후에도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쟁쟁한 슈퍼카들 아닙니까? RHB는 지금 완전 윗대가리 중 하나고, 근데 이번에 나온 슈퍼카들은 테저렉트를 제외하고는 성능이 다 바닥을 기니까 일단 이 특성이 한몫을 하고 너무 지금의 GTA 실정에 안 맞는다는 거죠. 아유, 아마 타이런트 같은 경우는 이 특성만 아니었으면은 상당한 슈퍼카였을 거예요. 그래도 중상위권까지 갔을 겁니다. 상위권도 노려볼 수 있었고. 왜냐하면은 타이런트 같은 경우는 downforce 수치도 3이고 나중에 한번 몰아보면 알겠지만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여기까지가 더블 클러치가 안 먹히는 이유, 그리고 차가 잘 안 나간다는 느낌을 받는 원인이 버그가 아니었던 이유를 설명한 거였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에 테저렉트는 굉장히 특이합니다. 전기차가 원래 GTA 전기차가 초반 가속에 엄청 치고 나갔다가 중반부터 최고속도 때문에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테저렉트는 이번에 전기차 치고 굉장히 최고속도도 높고 가속이 대부분 다 중후반 쪽에 밀집이 돼 있어요. 초반에는 일반 슈퍼카처럼 치고 나가다가 중후반에 미친듯이 치고 나가서 X80을 따라잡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X80과 거의 동시에 들어가죠. 그리고 나머지 세대의 차량은 T20과 같이 붙여봤습니다. 엔터티가 먼저 들어가고 T20 다음, 그 다음에 타이런트가 간당간당하게 뒤에 들어가고 그 다음 타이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셨다시피 이번에 신차들이 직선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아니 오히려 좋죠. 테저렉트 같은 경우는 X80을 따라잡고 X80이랑 동시에 들어가고, 나머지 차들 엔터티는 T20 째끼고 타이런트는 T20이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고, 다운포스 차량치고 굉장히 빠른 거 맞죠. 단지 타이판이 좀 느릴 뿐. 근데 타이판도 막 엄청 느리진 않아요. 문제는 이런 직선이나 평평한 도로를 달릴 때가 아닙니다. 제가 왜 타이판이라는 190만 달러짜리 고가의 슈퍼카를 왜 밴시랑 지금 같이 보여드리고 있느냐. 진짜 타이판, 엔터티 XXR, 테저렉트, 타이런트 모두 밴시랑 동등하거나 그 이하입니다. 지금 타이판 벌써 밴시한테 따돌려진 거 지금 보이시죠? 영상에서. 밴시 핸들링이 얼마나 몰기 어려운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타이판은 더 이상 볼 필요도 없겠고, 이번에 엔터티 XXR을 이제 지금 보여드릴 텐데, 엔터티 XXR도 이미 똑같은 상황입니다. 밴시가 이미 초반에 째꼈어요. 제가 어떻게든 이 두 차량을 진짜 서러워서 어떻게든 밴시보다 빠르게 달려보려고 엄청나게 많이 노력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핸들링이 굉장히 구데기입니다. 아주. 뭐 조금 돌려고만 하면은 바로 이제 옆으로 슬슬슬슬슬 밀려나요. 그러다가 이제 바깥으로 밀려나고 바로 절벽행이지. 그래서 굉장히 느린 속도로 코너를 돌아야 되는데 이게 밴시보다 느리니까 그게 너무 심각하다는 거죠. 얘네를 밴시보다 빠르게 달리게 하려는 것보다 저승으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아유. 근데 제가 이거 산길을 달리다가 알아낸 거가 하나 있는데, 엔터티 XXR이나 타이판 같은 경우는 그렇다 쳐도 돼요. 왜냐? 얘네 다운포스 수치가 1.75고 하나는 1.75고 타이판 같은 경우 1.2니까 그냥 굳이 이 특성 때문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 두 차량의 핸들링이 구려가지고 그런 거라고 칩시다. 우리 다운포스 수치가 이렇게 바닥을 기니까.
그렇게 따지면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타이런트입니다. 도저히 downforce 수치가 3이라는 게 전혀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저 ETR1과 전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타이판이나 엔터티 같은 경우는 downforce 수치가 낮아서 그렇다고 쳐요. 근데 타이런트는 downforce 수치가 3인데도 불구하고 적어도 그래도 성능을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코너링 같은 경우는 직발은 특성 때문에 좀 버벅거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도 핸들링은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ETR1 같은 downforce 수치를 가진 ETR1이랑 전혀 비교가 되지 않아요. 지금 저 영상에서 제가 안쪽으로 안 도는 게 아니에요. 못 도는 거지. 저도 ETR1처럼 저도 저렇게 안쪽으로 저렇게 촥 붙어서 달리고 싶어요. 원래 downforce 차량이 그런 식으로 남들이 흉내내지 못하는 고속 핸들링이 메리트 아닙니까? 근데 이번 신슈퍼카들이 다 차가 안으로 붙으려고만 하면은 그대로 이제 바깥으로 쭉 밀려나가니까 문제지. 그래도 타이런트가 타이판이나 엔터티 XXR보다는 몰기 편하기는 한데 이게 downforce 수치가 3이라고는 전혀 믿기지가 않아요. 보면은 제가 이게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번에 나온 다른 클래스의 다른 신차들을 몰아보다가 알아낸 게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현실의 수프라를 모티브로 한 제스터 클래식이라는 새로운 스포츠 클래식 차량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차는 engine resistance 시스템도 적용돼 있지 않고 downforce 시스템도 적용돼 있지 않는 오로지 이번에 나온 신차들에게 적용돼 있는 그 특성만 적용돼 있는 차였습니다. 근데 이번 슈퍼카들이랑은 다르게 너무 핸들링 느낌이 좋은 거예요. 아니 오히려 이번에 나온 슈퍼카들을 뛰어넘었습니다. <laughs> 이 3개월 달릴 때 이미 추월을 해요. 물론 얘도 이 엔진 특성이 있다 보니까 속도가 약간 안 붙고 약간 빌빌거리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핸들링 느낌이 차원이 다르게 훨씬 이 제스터 클래식 쪽이 좋은 거예요. 애초에 스포츠 클래식 차량들이 거의 250만, 막 230만, 200, 막 190만 이런 차량들이랑 거의 동급으로 달리고 아니 동급이 뭐야. 얘네 이상으로 빠르게 달리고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이 슈퍼카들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제가 제스터 클래식을 갑자기 왜 꺼내느냐, 다음 케이스를 한번 봅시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도미네이터 GTX, 네, 도미네이터의 후속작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downforce 시스템은 적용돼 있지 않지만 engine resistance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요. 그리고 엔진 특성은 당연히 적용돼 있고 모든 신차들이 적용돼 있다고 했으니 얘도 마찬가지로 핸들링 느낌이 이 앞서 소개했던 슈퍼카들이랑은 다르게 확연하게 좋습니다. 근데 아마 이거는 이 차량이 굉장히 느린 탓도 있을 거예요. 이 차량 제가 공항에서 찍은 거 보여드릴 텐데 지금 원래 도미네이터보다 한참 느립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으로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저는 지금 핸들링 느낌만 보는 거니까, 근데 이 핸들링 느낌이 머슬 카 같지 않게 굉장히 가볍고 경쾌하단 말이에요. 네, 지금까지 제가 downforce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지 않고 engine resistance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지 않은 그런 차량이랑, 그리고 두 번째로 engine resistance 시스템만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량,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downforce 시스템만 적용되어 있는 그 차량을 보여드릴 텐데, 바로 바피드 GB200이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랠리 스포츠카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트로포스 랠리를 상대로 같이 놨습니다. 엔진이 버벅인다는 페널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로포스 랠리를 추월한다는 것부터가 굉장히 좋은 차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얘는 차가 미끌미끌해도 그래도 바로 카운터를 치면은 바로 자세가 바로 잡힙니다. 하지만 타이판이나 엔터티 XXR 이런 애들은 한번 쭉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그냥 그대로 속도가 확 줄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세 차량을 보여드렸느냐, 지금 보여드린 세 대의 차량들, 제스터 클래식, 도미네이터 GTX, GB200은 각자의 클래스 내에서 매우 준수한 성능을 냅니다. 제스터 클래식 같은 경우는 직접 비교해보진 않았지만 스포츠 클래식 내 상위권에 들 차량이고, 바피드 GB200 같은 경우는 랠리 스포츠카 내에서 상당한 성능을 발휘하고, 도미네이터 GTX 같은 경우는 속도가 느려서 산길의 고속 코너에는 다른 머슬 카들에 비해서 조금 후달릴 수 있지만 그 핸들링만큼은 정말 머슬 카답지 않아가지고 코너가 많은 도시 레이스에서는 다른 머슬 카들을 완벽하게 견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자기 클래스 내에서 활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락스타가 바란 상황이 아마 이런 거였을 거예요. 더블 클러치만 쓰지 못하게 막으면서 좀 현실성 있게 각자 클래스에서 활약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출시된 이 4대 슈퍼카는 활약은커녕 이 산길 레이스에서 밴시보다도 못한 처참한 성능을 냅니다. 이 밴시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밴시가 코너에서 굉장히 약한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밴시보다 몰기 짜증나고 코너에서 거지 같다뇨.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밴시와 타이판을 비교했을 때 밴시가 더 몰기 편했습니다. 진심으로요. <laughs> 분명 이 신차들에 있는 특성은 차의 가속 성능에만 악영향을 끼칠 텐데 핸들링이 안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 특히나 타이런트 같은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ownforce 수치가 3이나 되는 차량이라 핸들링이 좋지 않은 게 전혀 납득이 되지 않거든요. 신차들의 특성도 차의 성능에 악영향을 끼치는데 한몫을 하지만 이 거지 같은 핸들링도 굉장히 큰 몫을 합니다, 이번 신차들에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테저렉트 같은 경우도 옆에 같은 전기차인 사이클론을 같이 두고 보고 있는데, 야, 저는 맨 처음에 사이클론 리뷰했을 때 사이클론의 핸들링이 그지 같은 줄 알았습니다. 이 테저렉트를 몰기 전까진 말이죠. 다운포스 수치가 1.7이고 전기차라서 그 엔진 특성도 안 받고 엔진 버벅이는 특성도 안 받아서 그나마 차가 좋을 것이라는 그런 예상을 했던 내가 잘못이지. 근데 테저렉트는 차가 나쁘다고만 할 수 없는 게 애초에 차가 좀 특이합니다. 사이클론을 포함한 대부분의 전기차들은, 이때까지 나왔던 대부분의 전기차들은 가속이 대부분 다 초반에 몰빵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후반에 갈수록 최고속도 때문에 축 처지는 그런 느낌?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하지만 테저렉트 같은 경우는 초반 가속은 그냥 그저 그렇지만 중후반 때부터 미친듯이 튀어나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최고속도도 전기차 치고 굉장히 높거든요. 이런 코너가 많은 산길 같은 데서는 아무래도 초반 가속이 좋은 사이클론이 코너를 탈출할 때 팍팍팍 튀어나가니까 아무래도 초반 가속이 그냥 그저 그렇고 핸들링 과저 안 좋은 테저렉트보다는 아무래도 사이클론이 이 트랙에서 좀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스턴트 레이스 같은 데서는 사이클론이 최고 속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힘을 못 써서 그런 데서는 아마 테저렉트가 힘을 좀 쓸 수 있을 겁니다. 네, 물론 테저렉트보다 더 좋은 차가 훨씬 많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차를 쓰겠지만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왜 이 슈퍼카들 4대 핸들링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추측을 하건데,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3대의 차량 왜 보여드렸느냐? 제스터 클래식 같은 경우는 downforce 시스템과 engine resistance 시스템 둘 다 적용돼 있지 않은 차량이었고, 도미네이터 GTX 같은 경우는 engine resistance 시스템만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고, GB200 같은 경우는 downforce 시스템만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분명히 신차의 특성 때문에 엔진이 버벅이는 그런 페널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클래스에서 잘 활약을 했습니다, 이 세 대의 차량. 하지만 이 4대의 슈퍼카 같은 경우는 downforce 시스템과 engine resistance 시스템이 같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입니다. 이걸 주목하셔야 돼요. 이번에 추가된 신차들 중에서 저 두 시스템이 같이 적용되어 있는 차들은 이 슈퍼카 4대와 플래시 GT라는 스포츠카 한 대밖에 없습니다. 희한하게 이 두 시스템이 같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은 그 클래스 내에서 성능이 굉장히 바닥을 기더군요. 제 추측으로는 이 두 시스템이 결국 둘 다 이게 핸들링에 관여하는 시스템이니까 이 두 시스템끼리 서로 충돌이 나서 차의 핸들링 쪽에 뭔가 야마를 낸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뭔가 버그를 일으켰다고 생각이 들어요. 엔진 버벅거리는 것도 버벅거리는 거지만 이 슈퍼카들의 핸들링도 사람 답답하게 하는데 한 몫을 하니까요. 타이런트 같은 경우는 진짜 몇 번이고 말하지만 3인데도 불구하고 downforce 수치가 아까 비교했던 ETR1의 핸들링에 발끝에도 못 미칩니다. 엔진이 버벅이더라도 코너링이 좋으면 아까 제스터 클래식 비교 영상에서 보셨던 하극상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핸들링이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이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바로 지금 보여드릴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스팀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 기록인데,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흥미로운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3월 15일 Branches QA Beta Time Updated 이렇게 돼 있죠. 3월 15일. 이 QA beta가 뭔 뜻이냐면은, 이제 새로 업데이트를 하기 전 개발자들 내에서 마지막으로 final test를 할 때 미리 올려놓는 그런 데이터 파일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3월 15일 달에 이 QA 베타 파일을 올리고, 이제 그리고 3월 20일 날 5일 뒤에, 5일 뒤죠. 3월 20일 이때 이제 public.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게 핫링 업데이트예요. 핫링 서킷 업데이트. 이게 공식 업데이트입니다. 이제 3월 20일 날 이루어진 거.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3월 29일 날 새로운 게 하나 올라왔거든요. QA 베타 2라고. 자, 일단 새로운 QA 베타 파일이 올라왔다는 것이 일단 락스타가 또 다른 패치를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과연 이게 아직 이게 뭔지 몰라요. 이게 다음 업데이트를 위한 그냥 포석을 깔려고 이렇게 올린 건지 미리 데이터를, 아니면 이번에 나온 신차들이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이제 그걸 고치기 위해서 패치를 올려놓은 걸 수도 있어요. 미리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이게 근데 아직 뭔지 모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는 그냥 단지 미리 올려놓은 데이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걸 언제 패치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락스타 내부만 알지, 락스타 내 개발자들만 알지, 이게 일단 뭔지도 확실하지도 않고 이게 언제 패치될지도 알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9일 동안 무언가를 해서 지금 이 시점에 딱 이 QA 베타 2가 올라온 게 높은 확률로 이번 차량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닌가. 지금 이 시점에 딱 일주일 조금 넘어서 이게 올라왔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높은 확률로 3월 20일 달이 화요일이었으니까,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4월 3일이죠. 4월 3일에 이게 딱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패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아주 작은 희망이 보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취해야 될 행동은, 이미 사신 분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이번에 나온 슈퍼카들이나 이번 신차들을 안 사신 분들은 제발 사지 마세요.
락스타도 어차피 회사니까 돈을 벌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 현질을 유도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고가의 슈퍼카를 내놓는데 이번 신차들 쓰레기라고 다 동네방네 소문나봐요. 사람들이 사겠습니까? 당연히 안 사죠. 그래서 만약에 사람들이 다 이번에 나온 신차들 다 외면하고 안 사고 그러면은 얘네가 이제 어떻게든 빨리 이 사태를 수습하려고 패치를 굉장히 빨리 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 차들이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네 차를 사준다면은 얘네는 패치를 굉장히 늑장을 부리면서, 왜냐면은 얘네는 그렇게 되면 손해볼 게 없거든요. 계속 얘네 차를 사주고 얘네를 사기 위해서 현질을 하고 계속 그러면은 얘네는 패치를 굉장히 늑장 부리면서 할 거예요. 왜냐면 계속 돈은 들어오니까, 계속 사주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샀던 안 샀던 이번 신차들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최선의 방법은 불매운동을 벌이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패치를 언제 해주는지는 락스타 맘이지만요. 아까도 말했지만 패치를 언제 해줄지는 락스타밖에 모른다고 했지 않습니까? 패치가 기왕이면은 화요일 4월 3일 그쯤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긴 영상, 정말 많은 걸 얘기했습니다. 정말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